글쎄 뭐 잃어버린 사람 없이 안전하게 잘 들어가니까 그걸로 뭐 다 건강하고 탈 없이 잘 가니까 더 좋고 해피하게 잘 보낸 것 같아서 그걸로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음식 문화나 이런 것도 안 맞은 것들 혹시 많이 있으셨나요?
나는 원래 저기 전혀 안 맞아서 고생을 좀 했지만,
아, 전혀?
그 부분 다 개개인에 따라서 다 틀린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또 뭐 적당히 먹고 적당히 웃고 그랬으니까.
인상서 공연은 어떠셨어요?
글쎄 뭐 내가 본 공연 중에서는 최고로 낫다고 생각을 했네. 그러니까 뭐 공연을 많이 쫓아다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본 뭐 영상물이나 뭐 어떤 그런 걸 통칭해서 가장 인상이 좋았다. 뭐 그 정도. 사람이 없고 장비 없고 기술력이 딸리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없다고 봐야죠. 그러니까 메이킹을 해줄 수 있는 모든 여건은 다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그거를 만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의 부재라고 생각을 하지 다른 거는 준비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리더는 기존에 있는 사람이 끌고 가는 리더가 아니라 만들어지는 리더, 지역에서 전체에서 니즈에 의해서 나와야지 어떤 인위적인 것보다는 그렇게 함으로써 공통적으로 가질 수 있는 이슈를 끌어내는 게 더 중요한 거지, 리더를 굳이 찾고 만들고 이런 것보다는 시스템이 구축이 된다면은 아마 자연스럽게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4일이었습니다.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우리 처음에 시작한 사람들이 다 같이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. 어차피 지원되는 예산이었으니까 이 해외 연수까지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해서 더 많은 지도자들이 혜택을 입고 더 많은 서비스를 받았으면 더 좋은 시간들이 되었지 않았을까. 그 부분은 아쉬웠어요.
인상서. 그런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런 걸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명 깊었고요. 우선 많은 인원이 동원이 되고 자금도 많이 했을 텐데 그런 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대단했던 것 같아요.
해외 연수를 다니면서 처음에 설레이는 마음으로 공항을 출발해서 상해에 딱 도착을 하니까 앞으로 어떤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까 상당히 호기심도 생기고 기대가 많았어요. 그 여러 가지 모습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인상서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, 사회주의 사회에서 한 사람의 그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이렇게 뒷받침하고 또 집중해서 지원하고, 그것을 키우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부러웠어요. 아, 이렇게 영웅을 만들고 그 영웅을 세계로 내보내면서 중국이라는 나라를 알리고 있구나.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들이는구나. 그런 부분들이 너무 아쉬웠어요. 부러웠어요. 근데 이런 것을 어떻게 우리가 벤치마킹하고 또 한국이나 강원도에서 그것을 더 활용하거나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봤는데, 무엇보다 일단 좀 뛰어난 리더가 있어야 할 것 같고, 또 그 뛰어난 리더를 만드는 거에도 시간을 많이 또 비용을 많이 지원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것을 지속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을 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요. 우리가 그 영웅을 키워내고 그것들을 세계에 알리는 그 밑받침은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의 열정을 가지고서 한 마음이 될 수 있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 좀 무얼 잘한다고 하면 그 잘하는 점을 부각시켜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의 다른 면, 부족한 부분 또는 약한 부분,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먼저 이야기하는 풍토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우리가 뛰어넘어야만 이런 그 장예모 감독 같은 그런 리더들이 마음껏 재능을 펴고 또 그 재능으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더불어서 그 혜택과 또 역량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이 펼쳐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제 어려웠던 음식 하나도 없었고요.
다 드셨어요?
예, 저희 조는 두부도 괜찮았어요.
그 두부 드셨어요?
그 중에서 제일 낫어요. 여지껏 두부.
아니, 삭힌 두부를 드셨다고요?
아니, 그건 안 먹었어요. <laughs>
뭡니까? <laughs>
근데 약하다 그러던데, 드신 분들이.
아, 그래요?
예, 예.
어느 분이 드셨어요?
저기 맨 끝에 박영범 씨요. 박영범 선생님이 드셨는데 먹을만 했대요.
아, 아,
그리고 저희는 다 강해서 그런지 몰라도 정은관 선생님은 비계를 많이 드셨어요.
비계를. 그, 인상소문은 어떠셨어요?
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다음에 한번 신랑하고 같이 왔으면은
아, 아, 그러면 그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서 중국에 다시 와서 인상서호를 관람하실 의향은 충분히 있으시고.
인상서, 예, 그거 하나만, 예, 그거 하나만 보고 갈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럼 당일로?
다른 데는 안 돌아. 예, 그것만 가장 인상 깊었어요.
아,
아, 사실 빡빡한 일정 좀 힘들었어요.
어떤 게?
아니, 이렇게 이제 계속 차를 많이 타고 일정마다 이렇게 이동하고 이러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 사실 좀 쉬고는 싶은데 또 나만 혼자 떨어지면은 또 안 되니까 그걸 다 소화하려고 해서 그래도 나름대로 뭐 느낀 점도 있었고 많이 좋았는데 최고의 느낀 점은, 아니 최고 좋았던 점은 어제 그 인상서호 최고 인상적이었고요.
이동하는
저도 나중에 이 이후에 또 한번 오게 되면 다른 곳 가는 것도 중요한데 여기 꼭 이쪽에 들려서 인상서호를 제 아이에게 좀 보여주고 싶고 다른 사람들에게 진짜 많이 홍보도 많이 하고 싶어요. 저는 맨 처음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그 여자분이 나올 때 이제 그 달에서 막 이제 한 글자 나오고 그다음에 여자분 혼자 쫙 나올 때 그때 그 뭐라 그러지, 그냥 평화로움이라 그러나?
여자분이
예, 고요한 그게 나는 그게 너무 인상적이었어요.
고요한 그런 것.
지금 뭐 소름 끼치네. 여기까지.
네, 즐거웠고요. 더 있었으면 되는데, 네, 근데 가장 불편한 거는 이동하면서 차에 앉아있는 시간이 의자와 의자 사이가 약간 넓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그게 좀 불편한 것 같고, 그래도 즐거웠고, 3박 4일이 어떻게 보면은 좀 짧은 것 같아요.
더 있었으면 합니까? 예.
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되게, 우리 한국에서는 그렇게 크게 만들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인원이, 관광이라는 게 수입이 들어와야 되는데, 그거에 비해서는 한국에서는 조금 불가능한 것 같고, 여기서는 대륙이니까는 즐거우면서도 좀 부럽기도 하더라고요. 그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건은 안 될 것 같고, 대륙이라는 나라가 문화가 다양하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.